저는 결혼하고 살다가 시댁의 비밀을 알고 기겁했습니다. 남편과 관련이 있는 비밀이었어요. 이럴 수도 있구나 했지만 이해 안 가는 부분에서 저희 남편이 참 안쓰러웠어요. 이제부터 저의 사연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저는 결혼해서 시댁 도움 하나 없이 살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바라지도 않았어요. 바랄 수도 없는 상황이었지만 행여나 도움받았다면 몇십 배로 고생을 했을 것 같네요. 나중엔 시댁과 인연을 끊게 된 기가 막힌 사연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기억을 더듬어 글을 써볼게요. 먼저 상견례 하는 날 저는 시부모님들 하는 행동 보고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다짐한 게 시댁에 절대로 바라지도 않고 도움도 주지 않을 거라고 다짐하고 다짐하게 되었어요. 저희 시어머니라는 사람은 큰아들 일이라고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사람이고 시아버지 역시 아들이 큰아들만 있는 듯이 행동을 하십니다. 그날도 둘째 아들은 주워왔는지 마치 아들을 집안의 종처럼 대하고 의자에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지도 못하게 사소한 심부름을 시키더라고요. 보다 못한 저희 친정엄마가 한 소리 했습니다. 사돈, 우리 사위만 왜 이렇게 부려먹어요? 더군다나 오늘 주인공인데. 사위 얼굴을 제대로 보고 있지를 못하겠네. 조금은 가시가 있는 말을 하자 대뜸 저희 시아버지 한다는 말이 더 웃기더군요. 주인공은 무슨, 그럼 나이 많은 형이 동생 시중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하는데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사돈, 충분히 큰 자제분이 하셔도 될 것들을 왜 둘째 아들한테만 시키는 것 같아서 그럽니다. 그러면서 엄마가 자네 이제 그만 앉아있어. 누가 주인공인지 모르겠네. 누가 보면 주워온 자식인 줄 알겠네. 엄마의 한소리에 분위기는 싸해졌습니다. 그러자 저희 신랑이 나서서 분위기를 좋게 하려고 했지만 시댁 사람들은 하나같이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재수없게도 상견례가 끝날 때까지 인상을 쓰고 있었어요. 그날 예비 형님은 애 때문에 참석을 못했는데 있었어도 상황은 다르지 않았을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그런 상견례를 치르고 나서부터는 시댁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란 것을 알고부터 그때부터 엄마와 아버지는 저희 신랑을 엄청 챙기고 아꼈습니다. 워낙 착해서 다 내내 하는 모습도 짠하고 그동안 가족들한테 사랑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치임해서 살아왔을 안쓰러운 저희 신랑을 생각하니 더 잘해주고 싶고 시부모님들은 더 싫더군요. 왜 싫은 사람들은 더 싫어지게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시부모님 한 분도 아니고 두 분이서 쌍으로 저희한테 바라는 것은 어찌나 많은지 아주 기가 막힌 일을 말하자면 시부모님이 저희 결혼 전까지 신랑의 도움으로 그동안 잘 살아왔다는 것도 들었는데 결혼해서까지 저희 신랑의 도움을 바라더군요.
하루는 제가 신혼살림 정리도 할 겸 회사도 쉬고 집에 있었는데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였어요. 어찌나 말도 많고 자랑질을 하는지 귀가 따가울 정도였습니다. 그 자랑은 바로 아주버님 자랑을 하는 거예요. 저희 결혼하기 전에는 백수였던 아주버니가 사업을 한다고 들었는데 대박이 났다는 겁니다. 뭐 어찌됐건 좋은 일이니 같이 기뻐할 일인데 문제는 저희 보고 선물을 하라는 거예요. 그것도 시부모님이 보낸 걸로 해달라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어머님, 아주버님 사업이 잘 됐다니 마땅히 축하할 일이고 선물이야 할 수 있지만 왜 저희가 보내는 걸 어머님 이름으로 해야 하죠? 하자 시어머니 한다는 소리가 내가 돈이 없어서 그런다. 우리 큰아드님 사업한다고 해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 모아서 줬더니 선물을 할 돈이 없다. 이러더군요. 그러면서 왜 시애미 이름으로 선물하는 게 싫으냐? 넌 이런 사소한 것 가지고 따지는 애였니? 하는데 기가 막힌 것은 가격이었습니다. 어머님, 한두 번도 아니고 자그마치 백 단위예요. 그런데 사소한 것이라니요? 저 그런 돈 없어요. 어머님도 돈이 없으면 가격을 다운시키던가 아니면 그냥 생색만 내세요. 더군다나 사업자금 대줬다는데 뭘 선물까지 하시고 그래요? 하자 성질을 내면서 넌 하기 싫으면 싫다고 하지. 지금 누굴 가르쳐 들려 해? 그리고 내 귀한 아들이 네 입에 이딴 식으로 오르락내락 거려야 하겠냐? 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더군요. 그날 전화 끊고 기분 너무 엉망이었어요. 한동안 잊고 있었던 생각이 또 났습니다. 상견례 할 때도 기가 막히게도 아주버니 백수였는데 저희 쪽에 행여나 우습게 보인다고 거짓말로 사업한다고 속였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 아주버님한테는 아드님 하며 떠받듯이 하면서 저희 신랑한테는 이 새끼 저 새끼 하십니다. 그것도 저는 결혼하고 한 달쯤 되었을 때 시댁에 갔다가 우연히 듣게 되었네요. 제가 있을 때는 거의 신랑한테 말도 걸지 않았는데 행여나 호칭을 실수할까봐 그랬나 보더군요. 저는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어이없어서 한 소리 했습니다. 그랬더니 조심하고 고친다고는 못할 망정 몇십 년을 그렇게 해왔는데 어떻게 고치냐고 하는데 남 같으면 머리채 잡고 싸워버리겠더군요. 그래서 저는 제 앞에선 절대로 새끼라는 말 쓰지 말아달라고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 이후로 몇 번 실수하길래 째려보듯이 딱 한마디 했어요. 이러시면 저도 생각이 있습니다. 저 만만하게 보셨나 본데 저 건드리면 참지 않습니다. 했더니 씩씩거리면서 고쳐보마 한마디 하고 방으로 들어가 저희 가는 거 내다도 안 보더군요. 시어머니가 그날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은 시댁 어른들이 함께 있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시댁 어른들 앞에서 무안을 줬더니 화가 나셔서는 방 안으로 들어가 버리더군요. 그곳에 계셨던 고모님들이 한소리 했거든요. 제 말이 맞다며 이제 결혼도 했는데 새애기 말에 따르는 것이 맞다고 하시면서 배울 것은 애한테도 배워야 한다며 어머님께 무안을 주셨어요.
그렇게 호칭에 관한 것은 일단락 되었는데 큰 문제는 시어머니와 저희 신랑 사이에서 돈이 관련되어 있었어요. 신랑이 결혼을 해서는 시댁집에 돈 드리는 거 그만하고 용돈만 드리겠다고 하면서 일이 터지게 되었지요. 신랑이 그동안은 알바도 하고 일 들어오는 거 가리지 않고 일을 해서 시부모님과 아주버님 가족에게 도움을 주었던 모양이에요. 아버님이 가지고 계신 재산도 거의 바닥이 나자 저희 신랑한테 손을 내민 거였어요. 제가 진실을 알기 전까지는 아들이니까 부모님 도와드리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형이 열심히 해도 안 풀리니까 동생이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려울 땐 서로 돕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사실을 알고 나니 완전 노예나 다름없는 삶을 살고 있었더라고요. 저희 결혼할 때도 사실 시댁 사정이 좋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간소하게 준비하게 된 사연도 있었어요. 큰아들 잘 되면 저희 신랑한테 빌린 돈도 결혼 전에 다 청산해 주신다고 해서 빌려드렸는데 그 돈도 받지 못해서 결혼을 무작정 미룰 수 없어서 그냥 간소하게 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친정에서 신랑의 사정을 알고 예물은 엄마가 그냥 해주었어요. 그런 것도 다 알면서 갈수록 시부모님들 뻔뻔하게 행동하는 거 보고 피가 치솟더군요. 돈보단 신랑한테 욕까지 하는 것을 보고 너무 화가 났어요. 아들 노릇은 저희 신랑이 다 하고 있는데 사랑은 아주버님만 받고 있는 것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 그날 착한 신랑을 대신해서 제가 집안을 발칵 뒤집어 놓고 집으로 갈까 했는데 기가 막힌 사실과 함께 신랑이 참고 눌렀던 것이 터지면서 시댁을 발칵 뒤집어 놓았어요. 그날은 다 같이 모여서 저녁 먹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 오늘만큼은 조퇴를 하라고 해서 간신히 회사에 말하고 조퇴하고 왔는데 시어머니 제가 온 줄도 모르고 저희 신랑을 잡고 있더군요. 너무 열받은 상황이라 음식이고 뭐고 시어머니한테 따지고 들었죠. 어머니, 혹시 저희 신랑 입양이라도 하신 거예요? 아버님이 바람펴서 데려왔으면 아버님이라도 잘해줄 거고 어머님이 반대로 바람이라도 폈거나 재혼하셨다면 반대로 어머님이 잘해줄 텐데 한 분이라도 신랑을 챙기면 제가 이런 말도 안 되는 것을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두 분이서 같이 저희 신랑을 잡는 것이 너무 이상해서 묻는 거예요. 하는데 두 분 다 아무 말도 없더니 이상하게도 예전 상견례 때처럼 또 침묵만이 흘렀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은 그렇게 했지만 신랑의 아버님을 많이 닮아서 그렇게 말하는 제가 더 그랬어요. 그런데 그 침묵을 깬 사람은 바로 저희 신랑이었어요. 맞아, 나 입양이야. 입양이나 다름없지. 아버지가 내 큰아버지야. 하는 거예요. 순간 두 분은 놀라서 입을 다물었고 그때 시어머니, 너 언제부터 알았어? 하고 묻더군요. 중학교 때 이모라고 하면서 누가 저를 찾아왔었어요. 그분은 그동안 너무 보고 싶었는데 보여주지 않아서 못 보고 지내다 주소도 바꿔버려서 겨우 찾았다고 하면서 저를 보고 많이 울다 가셨어요. 하자 갑자기 시아버지, 야 이놈아, 너 알았으면 어떻게 그렇게 감쪽같이 우리를 속이고 그렇게 살았냐? 하자 신랑이 그런 저는 속이 좋았겠습니까? 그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동안 몰라서 큰아버지를 큰어머니를 부모로 알고 자랐으니까 영원히 끝까지 제 부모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저를 대하시는 부모님들은 마치 저를 형의 뒷바라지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영원히 가족이 될 수 없겠구나 생각하고 저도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많은 거 바라지 않았어요. 저희 부모님 사망보험금도 다 큰아버지가 다 형한테 준 거 알고 있어요. 제가 크면 주시겠지 생각도 했지만 가족이 되기로 마음먹고는 그 돈도 포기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 저도 이제 모든 거 포기하고 이제 제 가족만 생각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 하는데 갑자기 시아버지가 뭐 이놈아? 이래서 검은 짐승을 거두는 것이 아닌데 내가 헛수고했구만. 내가 이렇게 뒤통수를 맞을 줄이야. 하면서 신랑의 머리통을 한 대 갈겼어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아버님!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손을 더 올리려 하다 멈추더군요. 그러자 시어머니 왜 때리다 마냐고 저런 놈은 맞아야 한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마자 시어머니 말에 열이 받은 신랑이 워낙 순둥이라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 갑자기 버럭 화를 내면서 더 이상 참지 않는다고 했지 하면서 거실에 음식을 하기 위해 마련해둔 음식 재료며 산낙지 꽃게 등등 해산물을 시부모님 얼굴에 확 던져버렸어요. 어찌나 속이 후련한지 그동안 쌓인 게 한순간 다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때마침 형님네가 도착을 했어요. 형님이란 여자 늘 그랬듯이 애 핑계를 대고 약속시간 삼십 분 남겨두고 왔더군요. 그런데 이 여자 시댁에 들어서서 한다는 말이 상황이고 뭐고 묻지도 않고 한다는 말이 뭐야 동서 음식도 안 하고 뭐하고 있었어? 이러는데 기가 막히더군요. 시부모님 몰골 보고도 아무런 말도 없고 음식 얘기만 하더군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음식도 다 준비되어 있지 않고 집안이 시끄러운 걸 보고는 애 교육상 좋지 않다고 그냥 획 가버렸어요. 그런 며느리 보고도 아무 소리 못하고 되려 저한테 뭐라 하더군요. 일찍 왔으면 음식이나 할 것이지 음식 안 하고 싸움을 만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제 탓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있던 저희 신랑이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이제는 어머니가 아닌 제대로 호칭을 붙여서 불렀어요. 큰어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저한테 한 것은 제가 참았지만 이제 제 아내한테까지 이러면 저 가만 안 있습니다. 하자 시어머니 그래 이놈아, 니까짓 게 가만 안 있으면 어떻게 할래? 저 저희 부모님 사망보험금 다시 다 되찾을 것이고 제가 그동안 형한테 빌려줬던 돈이며 큰아버지가 저한테 빌려간 돈 다 회수할 겁니다. 말하자 그때서야 깨갱하면서 수군아, 너 왜 그러냐? 우리가 남이냐? 다시 생각해봐라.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그때 뒤늦게 집에 들어온 아주버니가 형님한테 들었는지 찢쳐 들어오더니 시아버지 모습을 보더니 나서서 신랑의 멱살을 잡더니 이 자식이 너 지금 우리 부모님한테 뭐라고? 너 내가 널 동생으로 생각했는데 뭐가 어째? 그리고 네가 언제 내 사업에 돈을 빌려줬다고? 야, 네 푼돈 내가 다 갚는다. 다시는 우리 집에 얼씬도 하지 마. 하자마자 신랑도 질세라 아주버님 손을 뿌리치고 바로 아주버님 멱살을 잡고 한 소리 했어요. 그래, 돈 다 준다고? 그래, 기다릴게. 당장 내일 다 입금시켜. 그러지 않으면 법으로 갈 테니까. 하고 제 손을 잡고 그 집을 나왔어요. 다음날 저희는 로또를 맞았네요. 가진 것은 없는 아주버님 자존심에 집 담보로 대출하고 여기저기 돈 빌려서 사채까지 써서 저희 진짜 시부모님의 사망보험금과 그동안 빌려간 돈 다 입금했더군요. 저희는 그날을 잊을 수가 없네요. 왠지 모르게 저희 시부모님이 다시 살아온 것 같았어요. 저는 신랑에게 말을 해서 처음으로 제사를 지내게 되었고 그날 이후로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 시부모님 집에 큰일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아주버님 사업 잘 된다고 위세라는 위세는 다 떨더니만 하루아침에 쫄딱 망하고 사채 쓰고 다 안 갚아서 집안에서 쫓겨났다고 하더군요. 아주버님 때문에 형님네 집까지 완전 쫄딱 다 망해버렸다고 하더군요. 그제서야 저희를 찾아서 도와달라고 연락이 왔는데 저희는 다신 보고 살지 말자고 하고 딱 잘라버렸어요. 이사도 하고 번호도 바꿔버려서 이젠 안부도 전혀 들을 수 없습니다. 죗값을 치르고 있는 것 같아 속이 시원했습니다. 시부모님들 저희 신랑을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다면 효도라는 효도 받으면서 살았을걸. 아주 큰 복을 자기 발로 차버린 셈이죠. 이젠 그동안 저희 신랑한테 못한 것에 대한 벌 받고 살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는 로또 맞은 돈으로 큰 집으로 이사도 하고 저희 신랑 저희 친정에 예전에도 잘했지만 친부모처럼 잘 따르고 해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죄를 지면 그 죄는 꼭 언젠가는 받는다는 것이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이 아닌가 싶어요. 저희는 늘 해왔던 대로 기부도 하고 선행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